우리가 보통 테니스 엘보우다, 골프 엘보우다 라는 말로 일반 환자분들이 알고 계시는 병이지요. 일단은 팔꿈치라고 하면 이제 주관절 요 부위지요. 구부렸다 폈다 하는 일을 하는 관절이 이제 주관절, 팔꿈치 관절이라고 합니다. 손목을 많이 쓰는 동작일 때 팔꿈치 통증이 많이 일어나게 됩니다. 빨래 같은 걸 짜는 행동이라든지 뭔가 돌리는 행동이라든지 주먹을 꽉 쥐고 당기고 밀려고 할 때 손목의 힘이 과도하게 들어가게 되면 팔꿈치 통증이 유발되게 됩니다. 얘네들이 많이 쓰게 되게끔 하는 환경, 몸이나 어깨나 목 같은 경우에 힘을 제대로 주지 못해서 힘의 전달이 잘 되지 않아서 손목과 팔꿈치에 부하가 많이 걸렸을 때 오는 증상이라고 보면 됩니다. 대부분은 팔꿈치 힘줄이 파열되는 경우보다는 붓는 경우가 더 많기 때문에 일 차적으로 병원에 오시게 되면 대부분 처음에는 약을 좀 드시고 휴식을 취하십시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휴식을 취하지 못하는 경우에는 강제로 휴식을 취하게 하는 간단한 반깁스를 권하기도 하지만, 팔꿈치 같은 경우는 쉽게 관절이 굳어버리는 관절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깁스보다는 본인이 팔을 안 쓰려고 하는, 손목을 안 쓰려고 하는 휴식 기간만 취해줘도 증상은 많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일단 재활의 처음 통증이 많이 줄거나 어, 아니면 아예 심하지 않을 때 할 수 있는 첫 단계의 운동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가장 간단한 건 주먹을 최대한 쥐어서 천천히 지그시 손가락을 최대한 핍니다. 이렇게 느끼시거나 만약에 이것도 좀 힘들다라고 한다 그러면 그때는 그 손목을 최대한 당겨서 팔꿈치를 쭉 펴게 됩니다. 그 다음에 할 거는 쭉 내리면 바닥 쪽에 힘이 주게끔 느끼면서 시행을 합니다. 열 번을 한 세트, 삼에서 오 세트 시행하게 됩니다. 그 다음 단계 넘어가는 거는 밀면서, 즉 오른쪽 손목은 버티면서 점차 점차 마지못해 올라가는 느낌.
이러한 운동법이 무릎에도 영향을 주고요. 어깨에도 이런 운동법은 많이 적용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주관절에서는 이런 인대염증이 많기 때문에 이런 운동법이 재활에는 특히나 아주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런 아까 말씀드렸던 팔꿈치 재활 운동을 하심과 동시에 어깨를 바르게 잡으려고 하고 자세를 바르게 한 다음에 어떤 운동을 하면 생각보다 부하는 많이 작아질 수 있습니다. 팔꿈치 통증을 예방하는 크게 두 가지, 자세를 바르게 하자, 팔꿈치에 대한 근육을 충분히 만들자 라는 생각으로 어, 직장 일을 하시게 되면 생각보다 안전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